thank <laughs> you 반가워 오늘은 카레 카레랑 킬바사랑 오리 주물럭이랑 집에 있는 반찬으로 한번 가져 먹겠습니다 오늘의 메인은 카레 싹 부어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가래부터 먹. Mm hmm Thank mm -hmm. 잘 먹었습니다. 카레가 진짜 맛있고, 오리도 진짜 맛있고, 킬바사도 진짜 맛있고, 떡갈비도 진짜 맛있고, 다 맛있어 버리네. 그러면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